안녕하십니까. 제이슨킹 수학입니다. 1월 1일 2020 몇 년이야 오늘?
4년.
2024년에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반지름이 3cm는 오늘 많이 그렸죠, 이렇게.
네.
원이 25개니까. <coughs> 가로 5개, 세로 5개지. 5, 25니까. 그러면 5가 몇 개 있어야 돼, 이렇게. 이게 10, 10이지, 10.
네.
10, 10, 10, 10, 10, 10, 50이네, 그지? 아니, 반지름이 3이구나. 잠깐만, 죄송합니다. 6, 6, 6, 6, 6, 30이네, 30cm. 이렇게 그릴 수 있다. 한번 이렇게 큰 거 한 개. 에? 그러니까 지름은 30cm지.